안녕하세요. 저는 타악에서 장구를 치고 있는 6학년 2반 임서윤입니다. 저는 여기서 장구를 배우면서 되게 국악기가 되게 이렇게 좋은 소리가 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좋았고요. 다른 사람들도 이 국악관현악단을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타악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6학년 3반 서지우이고 드럼을 배우면서 느낀 점은 배울 기회가 흔치 않은 악기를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 많은 악기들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좋은 소리를 내는 게 신기했습니다.
저는 국악에서 모듬북을 담당하고 있는 6학년 2반 나태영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가 국악을 처음으로 시작한 거는 신기해서인데 모듬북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간단한 소리만 낼 줄 알았는데 여러 가지 소리를 내고 한 곡 한 곡 완주할 때마다 뭔가 뿌듯함이 있어서 국악을 더 오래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는데 금방 끝나서 아쉽습니다. 더 하고 싶어요.
네, 저는 국악의 징을 맡고 있는 설민환입니다. 제가 징을 치면서 자연의 소리 나면서 신기했었고요. 또 마스크 쓰면서 국악한다는 게 불편하게 생각했었는데 불편하지 않고 재밌게 국악을 하고 하는 게 좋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타악파트 강사 김재훈입니다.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아이들과 함께 많이 수업할 수 있는 시간도 많이 없었고 힘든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항상 밝은 모습으로 열심히 해주는 자세로 인해 저희가 마지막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어서 생각보다 뜻깊고 좋은 결과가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